제 지인한테 안대를 씌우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차 승차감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그죠?
저 이거 예, 괜찮아요. 어, 이거 웬걸 이거? 선루프가 파노라마 선루프입니까? 좀 가격대가 있는 차일 수도 있겠다.
파노라마 선루프 다 있는데 뭐 많이 있죠.
아, 그래요?
본인은 손으로 돌리면서.
기아 것 같아요. 볼보. 아, 아닙니까?
아이, 그렇지 않습니다.
이야, 이거 대단한 걸요. 시트로엥.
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
시트 느낌은 그냥 의자로서 해놓은 것 같아요. 방음 마감은 많이 안 해놓은 것 같네요. 좌우 롤이 되게 되게 안 좋게 느껴져요. 오.
운전이 거칠지?
아, 운전이 거친 것 같아요. 차가 아니라. 시트로엥? torsion beam 세팅인 거 보면 프랑스 차 같은데 진짜.
이제 다음 희생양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또.
네, 모터리언 박상준 기자. <laughs> 저희의 마지막 실험 대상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모터리언 박상준입니다.
오늘 이거 껴야 돼요.
밥 먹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었어요. 왜 안 오는 거야?
그러게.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오늘 이 옷 컨셉이 고등학생 컨셉이거든요.
뭔데? 또.
고등학생 느낌 나지 않아요?
아니?
아니 말고.
회사원 같아, 회사원. 딱.
네, 그렇습니다. 어, 잠깐만. 잠깐만, 무서워.
<laughs> 무섭지? 그냥 걸어봐.
아, 야, 야, 야.
<laughs> 어, 내려와서.
안녕하세요.
어, 예.
아, 예.
안녕하세요.
그리고 여기 출발합니다.
어. 자, 출발하겠습니다.
혹시 이거 시트백 각도 좀 높일 수 있나요?
그게, 그게 최대예요.
아, 지금 아마 그게 제일 눕혀진 상태일 거예요.
아, 그래요? 점수 반영하겠습니다.
<laughs>
내가 차를 맞춰야 되는 거야?
아, 그럼?
아니, 꼭 차를 맞추지 않아도 되고
아.
느낌이 어떤지에 대해서.
그냥 지금 이 열의 느낌이 어떤지. 어.
자, 일단은 제가 차를 딱 탑승하자마자 느낀 느낌, 큰 차가 아니다요.
응.
왜냐하면 첫 번째로 시트백 각도가 서 있고 이 열 시트의 방석 길이도 되게 짧아요. 큰 차들은 이 정도로 짧진 않은데 많이 뜨는 걸 보니까 큰 차는 아니다.
음,
시트 자체는 되게 푹신한 편이에요. 서스펜션보다는 이 시트 쪽에서 오는 진동 흡수가 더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. 아직까지는 승차감이 괜찮습니다.
어, 아, 굉장히 분석적이시네.
그리고 이 헤드레스트도 약간은 저는 앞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뒤로 좀만 밀고 싶은 느낌? 네.
근데 그것도 이제 조절이 불가합니다.
아, 불가해요?
네, 위아래로만 조절이 가능해요.
어, 조절이 된다라는 거는 경차는 아니네요.
<laughs>
앞에 과속 방지턱을 하나 지나갈 거예요, 이제 조만간에.
네, 어, 차가 계속 움직여. 어, 네.
아니요, 지금 멈춰 있어요.
아, 어, 이상해.
<laughs> 정신 차리세요. <laughs>
브레이크를 안 밟을게요, 일부러.
네. 오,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게 넘는데 여진을 남기지 않거든요, 지금. 방금 전에 방지턱에서 한 번에 넘고 이렇게 서스펜션이 압축이 됐다가 늘어나면 끝이에요.
음,
만약에 차급이 작다면, 제가 예상한 대로 그렇다면 서스펜션 쪽에 뭔가 튜닝이 되어 있을 수 있다.
음, 네.
왜냐하면 그냥 torsion beam이나 이런 거 갖다가는 절대 이렇게 넘을 수가 없어요. 이 열에서.
맞아요. 그건 맞아요.
벌써 저 지금 엉덩이 두 번.
제 차만 타봐도 알 수 있죠.
네. 차종은 모르겠지만 패밀리카네요.
음.
패밀리카.
네.
그럼 한번 만져보실래요? 이런 시트나.
아, 이제 만져도 돼요?
네, 이제 만져보세요.
어, 직물이야.
<laughs>
직물 쓰는데 많, 많이 없거든. 센터 터널이 거의 없네. 야, 이거 센터 터널이 이렇게 없는 차가 몇 대 없거든요, 요즘.
요게 사실 힌트가, 큰 힌트가 될 수 있어요. 이 센터 터널이 이렇게 얇은 차.
음.
아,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. 그래, 작은 차가 맞지. 이 위쪽 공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헤드레스트를 뒤쪽으로 이렇게 파져 있고 앞쪽에만 있는 거잖아.
음.
이거 내렸을 때 완전 딱 붙어 있을 게 후방시야 확보를.
맞아요, 맞아요. 네.
이거는 작은 차다.
눈 뜨고 있는 거 아니에요, 지금? <laughs>
이거 푸조 시트로엥 계열 같은데, 이 직물 시트 느낌.
이거 이렇게 여기 시트 여기도 만져보세요.
이건 뭔데? <laughs> 뭐야 이거?
<laughs> 시트예요. <laughs> 만져볼수록 아이러니해.
이거 혹시, 이거 혹시 슬라이딩 되나? 어? 되네?
<laughs> 아니, 이 사람 눈 뜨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.
슬라이딩 돼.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저희가 맹세하고 사전에 전혀 정보를 주지 않았습니다.
이거 시트 모양 푸조야.
<laughs>
이거, 이거 푸조인데? 아닌가? 삼공공팔인가?
혼란이 오고 있어, 이 사람 지금.
이공공팔은 아닌데?
<laughs>
자, 자 이제 슬슬 에러 나기 시작했죠.
삼공공팔 직물 아닌데? 아, 복잡해. 너무 복잡해. 여기도 이상한 무늬가 있어. 그치, 이거. 나 이런 차 탄 적 없어. 아, 근데 일단은 차는, 차는 뭐 진짜 맞추기가 진짜 어렵긴 한데 승차감은 진짜 괜찮아요.
그쵸. 네.
실제 착자했을 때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. 어쨌든 나는 종합적으로 느꼈을 때는 초조 시트로엥 계열의 느낌입니다.
음.
음.
씨쓰리 에어크로스인가?
자, 공개할게요.
어, 기대돼.
하나, 둘, 셋.
아, 너무 눈부셔. 아, 씨 파이브네.
네.
그래, 조그맣네, 차. 진짜 놀라운 사실.
네.
네.
나 C five 안 타봤어.
아, 진짜?
아, 진짜?
승차감은 좋습니다. 분명 좋은 서스펜션이고 분명 좋은 승차감이고 공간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는 거지 승차감은 저는 이 정도면은 프리미엄?
음.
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.
음.
이 정도면 진짜.
음. 근데 그 홍준 기자가 눈 감고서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.
처음에 딱 탔을 때 프리미엄 세그먼트인가요?
어.
아무튼 되게 재밌었고 색다른 경험이네요.
시트로엥 C five 에어크로스 SUV를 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재밌는 실험 영상을 찍고 왔습니다.
반응이 좀 특이했죠?
네, 블라이드, 블라이드? <laughs> 블라인드 시승한 많은 분들이 승차감이 되게 부드럽다, 편안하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해주셨어요.
맞아요.
오늘 이렇게 조금 다른 방식으로 시승차를 살펴봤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도 이런 새로운 방식으로 시승차를 보여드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
이거 좋은 방식인 것 같아요.
그쵸, 저희도 재밌고.
네, 저희도 재밌고.
<laughs> 네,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.
그런 것도 전 좋은 것 같아요. 리플로 좀 궁금하신 것들 있잖아요.
네.
어, 그런 것들 좀 달아주시면은 어떤 좀 가능한 선에서 <laughs> 저희가 할 수 있다면 이제 좀 해보고 그런 것들 좀 재밌을 것 같아요.
음, 그쵸. 음. 네. 네, 그러려면 저희가 시승차가 뭔지도 미리 알려드려야 하고 하니까 커뮤니티에 자주 자주 올릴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른 차로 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